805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이 시편은 처음부터 이렇게 성경이 이렇게 뭐 창세기, 출애굽기 이렇게 있을 때 존재한 게 아니고 제2성전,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 한 다음에 돌아왔을 때 찬송가였습니다. 우리 지금 따로 찬송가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요것이 바로 찬송가였습니다. 그래서 다 곡조가 있죠. 그래서 음계가 다 붙어 있지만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음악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또 우리에 맞춰서 또 음계를 붙여가지고 시편 찬양을 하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죠. 시편은 총 몇 권으로 구성됐다? 그렇죠. 어느 것으로 구성됐죠. <laughs> 예, 그러니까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율법 5권의 그 믿음으로 화답하다, 뭐 이렇게 해서 5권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편이 굳이 이제 기록되기 시작한 것은 모세가 있기 때문에 모세 시대부터지 않나. 총 한 150편 정도가 있는데 다윗의 시가 절반이 넘습니다. 예, 그리고 특별히 시편 1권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다윗의 시입니다. 감사시도 있고요, 찬양시도 있고, 또 영광시도 있고, 내가 힘들 때 부르짖는 시도 있고, 저 악한 원수를 처벌해 달라고 하는 탄원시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는 볼 수 없지만 몇 가지만 살짝살짝 살펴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보면 1편과 2편은 표제예요. 프롤로그라 그러죠. 들어가면서 머릿말입니다. 머릿말. 그래서 시편 전체를 요약해 놓은 게 바로 시편 1편과 2편인데, 그래서 기왕이면 노래니까 큰 소리로 노래해라, 막 마음을 다해 찬양해라, 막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예, 저쪽에서 아주 큰 소리로, 예, 한을 풀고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laughs> 그래서 주제를 보면, 이 시편이 기록된 주제를 보면 1장 1절에 보니까, 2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이랬어요. 그래서 그 진짜 복 있는 사람, 해피 가이, 행복한 사람은 누가 행복한 사람이냐면 그 마음의 원함이 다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있는 관계로, 그래서 그 말씀을 늘 사랑하는 관계로, 그 말씀을 누리고 살아가는 바로 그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그래서 오히려 노래지만 찬양이지만 주제를 말씀으로 딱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아, 말씀이 핵심적인 거구나.
우리의 모든 바램들이, 우리의 모든 소원들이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있었을 때 우리는 진정 행복을 누릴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2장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그래서 세상의 왕들이, 우리 편으로 하면 세상의 각 나라에 수상이 있고 대통령이 있고 막 이러잖아요. 이러고 있는데 자기들이 이 세상을 이렇게 협력해서 다 꾸려가는지 알고 못된 짓도 많이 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하신 그 바다에다가 그 엄청난 죄를 저지르면서도 아무렇지도 않는 듯 그렇게 살아가고, 자기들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이 시편에서의 주제 중에 하나가 사절을 보면 하늘에 계신 이가 그걸 보고 웃으시며 이랬어요. 그러니까 진정 온 우주를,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시편 주제에서 못 박고 탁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5절에 그때의 분을 바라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진정한 왕 예루살렘 시온에다가 세우시는 그 과정들을, 구속하시는 과정들을 기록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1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쟤들 오늘 왜 이렇게 계속 불러요? 끝날 때 안 됐어요? 예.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때문에 우리가 이거예요. 이 말씀을 올곧게 이해한 사람들은 신앙생활 바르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공경하고 두려워함으로 섬기고 떨며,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우신 분이신지 정의로운 분이신지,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어쩔 때는 정말 또 부들부들 떨어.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근데 한편으로는 또 뭐예요? 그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그 이유 때문에 또 즐거워할 수 있어요. 떨며 즐거워할 수 있는 것. 이게 같이 아주 균형 있게 공존한다면, 나의 영적인 생활 가운데 공존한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바로 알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3편부터 41편까지는 다윗의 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읽어 보시고요. 3절 보면 그 2절 끝부분에 뭐가 나와 있죠? 예, 셀라는 깊이 멈춰서서 좀 묵상해봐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시편을 읽을 때 아까 누가 그러더라? 시편을 빨리 나가면 안 된다고? 저한테 누가 와서 그랬는데 시편을 빨리 나가면 안 된대. 차분히 묵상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게 그게 그 의도인지 아니면 조금만 나가서 <laughs> 끝내려고 하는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누가 그랬어요. 예, 셀라 이걸 많이 해야 되니까 읽고 그게 그 뜻이구나. 아, 그렇지. 이렇게 하려고. 그래서 저도 천천히 하다가 시간 되면 무조건 끝내겠습니다. 예. 4편 보면 7절에 보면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있는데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세상 사람들의 재산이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하고 세상 사람들이 갖는 그 뭐 지위, 돈, 뭐 아파트, 뭐 차 이런 것들이 풍성할 때보다 훨씬 더 풍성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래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이랬는데 이런 고백을 하면서 막 그 돈만 벌려고 하는 주식 투자를 한다거나 어디에다가 막 아파트를 사고 막 땅을 사고 막 이러면 너무 안 맞잖아요. 예, 안 맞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비웃잖아요. 지도 예수님 말고 세상 것에 더 관심이 있으면서 별나도 예수님 잘 믿은 척 하더라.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자, 5장으로 넘어갑니다. 5장 4절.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이랬어요. 정말 저희 이제 우리의 현실을 보면 그렇죠. 저희 이제 모교회 그 권사님 너무 존경하는 이제 권사님들이 잠깐 방문을 했어요. 근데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귀하고 간증거리가 막 그냥 막 이렇게 꿀 떨어지듯이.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어떤 한 권사님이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주님의 일을 하는데 주님께서 나에게 뭘 채워주셨으면 좋겠다. 물질적으로 저 힘드니까. 그래서 있는데 그 남편이 뭐 이렇게 자격증이 있으면 이렇게 탁 맡기면 나온다면서요. 1년에 얼마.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불법인지 안 돼, 좋아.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 여러분, 하나님을 바로 알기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고 불법을 즐거워하고 묵인하는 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목요 모임 때도 보면 제가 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 그래서 4주를 한 달 동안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늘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거룩의 하나님, 죄를 절대로 그냥 넘어가시지 않는 하나님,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도 아까 그러니까 떨며 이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이제 상황이 그러니까, 근데 언젠가는 그 믿음으로서 그거를 떨치고 그 위 수준을 이제 향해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렇다고 해서 그 앞에서 사장님 죄입니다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절대 안 그러죠. 왜냐하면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고 여러분들도 아마 다 과정 중에 있을 거예요. 그럴 때 기도해주고 그분이 더 하나님을 점차적으로 제대로 알아간다면 아, 이것조차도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깨끗이 정리할 거기 때문에. 근데 너무 귀여우셨어, 그 이야기 하시는데. 그럼 우리가 그러잖아요. 예. 자, 6장, 네. 그 다음에 7장, 네. 10절에 보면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내가 늘 죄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있을 때 날 구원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진짜 말씀대로 살면서 그렇게 살기를 몸부림치면서 정직과 성실과 막 이런 걸 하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훨씬 더 신앙의 깊이가 있고 레벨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 8장에 보면 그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면서 3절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을 내가 보오니, 분명히 창조의 하나님을 딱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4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니까. 그 창조의 하나님께서 나같이 하찮은 사람, 내가 그 피조물인데 먼지와 같은 인생인데 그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며 나를 돌보십니까? 여기다가는 정말 셀라를 딱 넣어야겠죠. 셀라 하면서 한숨 자야지. 이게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고 셀라 하면서 뭉클 하는 거지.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먼지와 같은 나를 지키시고 사랑하시고 돌보시겠다고 하는, 그게 느껴지면 너무 달라지는 거죠. 자, 9장 1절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그 9장 위에 보면 뭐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뭇라벤에 맞춘 노래 막 이러면 힘들잖아요, 여러분. 그냥 뭇라벤은 여성의 목소리에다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성의 목소리면 어떻겠어요? 음이 어떻겠어요? 왠지 좀 떠가지고 롤롤롤 막 이런 식으로 기분이 좋을 것 같죠? 예. 뭐 또 베이스에다가 맞추는 게 있어요. 베이스 로 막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슬플 것 같고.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뭐 한다? 예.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를 찾을 수 있으면, 예, 모든 걸 다 이겨낼 수 있어요. 그게 시작점이에요. 근데 힘들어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해버리면, 감사를 찾지 못하면 굉장히 헤어나오기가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우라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보면 웃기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제목, 하나님 눈 두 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당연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콧구멍 두 개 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 제목이 막 없으면 이런 저런 거 막 다 찾아가면서 무조건 감사 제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11장 그 4절, 5절, 6절 이렇게 보면 감찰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제가 한자풀이 많이 해드렸는데 성도님들이 의심하는 것 같아서 이제는 풀이를 하지 않겠어요. 무슨 감, 무슨 찰인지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느낌이 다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고 계시는 듯한 느낌이죠. 예, 그래서 망원경 감, 예, 관찰찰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딱 보고 계시는 거죠. <laughs> 예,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인도 보시고 악인도 망원경으로 정확하게 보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나중에 6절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 이 지옥이죠. 그들의 잔에 삶의 결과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지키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거. 또 하나 기억해야 되는 거, 하나님은 분명히 마지막 때 심판하신다는 거 늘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마지막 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마지막 때 그 심판주 하나님을 만날 생각에 기쁘고 기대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예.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마지막 날 해가지고 이렇게 날 안아주고, 아까 우리 하엘이 이렇게 탁 해가지고 누구야 그 등치 큰 녀석이 이렇게 딱 안아가지고 이렇게 일어서줬잖아요. 그 느낌. 심판주 하나님이 나에게 그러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12, 13, 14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4장 1절, 이게 무신론인데요. 53편에도 똑같이 나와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래서 주로 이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거죠. 예. 그래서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고 내 뜻대로 살고 싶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그 5절 보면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 계신다라고 늘 살았는데 우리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성도님들, 우리 그 박수환이가 학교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친구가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온 세상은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거야. 뭐 그건 당연한 거 가지고 이랬는데 수환이가 그때 뭐 별말을 못했어요. 뭐 말을 해도 안 들어 처먹을 것 같으니까. 수환이가 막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하는데 얘가 뭐가 달라. 그리고 왠지 막 그 신이 계셔서 막 은혜를 막 베푸신다는 느낌이 막 드는 거야. 가지고 나중에는 막 부정하고 싶은데 수환이를 보니까 와, 이게 진짜 하나님 계시는 것 같고 하나님을 저렇게 신실하게 믿으니까 인생을 책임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신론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말로 하잖아요. 안 듣는다니까. 근데 나중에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제는 반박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나도 그 은혜 좀 나눠 가질 수 있냐라고 나중에는 말할 수 있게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지 수환아? 그렇다면 학점은 항상 어떻게 돼서 4.0을 넘어서 살아야겠지. 누구처럼 3점대 있으면 안 되겠지. 우리 딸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우리 딸 가운데서도 4.0 넘는 딸 있다고. 말을 않겠는데 그 둘째가 저랑 진짜 비슷해요. 학점에 상관없이 자기가 듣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래요. 근데 진짜 그건 박수 쳐주고 싶어. 이거 뭐 하면 학점 좋다더라 이런 거 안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막 법에 대해서 뭐 심리 법에 대해서 하고 싶으면 하고 저 멀리 가서 또 하고 싶은 거 하고 학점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간절히 바라는 거죠. 국가장학금은 놓치지 않기를. 그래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집에 가서 이제 혼날 것 같은데. 자, 15장, 그다음에 16장 1절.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이거는 누구하고 하냐면 종교 혼합주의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종교 혼합주의자들은 그래 너 하나님 믿고 너 예수님 믿어. 나는 누구 믿을 테니까, 나는 나를 믿을 테니까, 나는 뭐 부처님을 믿을 테니까 이렇게 하면서 너도 있고 나도 있는 거야? 이렇게 섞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는 거죠. 오직 하나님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오직 하나님 밖에 없다. 절대적으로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그 무엇도 없다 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자, 17장, 18장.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이랬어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 가보면 반석이시요 그러면 여러분 대충 그냥 그 돌 하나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 이스라엘을 이렇게 보면 저도 뭐 직접 가서 보지는 못했는데 사진으로 봤는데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산 위에가 딱 이렇게 거의 운동장만 하는데 그 전체가 바위예요. 예, 이해 가세요? 거기서 야구하고 축구해도 되는데 그게 반석이야. 그 요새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이스라엘 거기는 이제 그 안에 땅굴 같은 게 이렇게 동굴, 땅굴이란다. 예, 동굴 같은 게 있는데 3시간, 4시간을 들어가도 계속 길찾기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 느낌으로 쓴 거예요. 반석, 돌멩이 같다, 저 황금한 한가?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그 반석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예, 그 정도라는 거. 그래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고, 특별히 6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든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 아뢰는 거죠. 예, 그리고 상황을 뛰어넘어서 상황이 비록 해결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계시는 관계로, 하나님이 내 편이신 관계로 나의 영혼은 평안할 수 있다는 거죠. 환경은 바뀌지 않지만 나의 영혼은 평안할 수 있고, 결국 그 환경은 하나님의 때에 바뀔 수 있고 또 바뀌지 않는다래도 천국으로 이어지니까. 나중에 제가 목요 모임 때 천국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왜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지, 왜 군대로 말하면 주특기가 있이 살아야 되는지, 그 이유가 있어요. 천국에서 그게 그대로 이어지거든. 개울개울하면 천국에서 할 일이 없어. 근데 천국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우리의 지금 육체 노동 막 이렇게는 아니고요. 그래서 잘 또 하나 기억해 놓으시고 다음에 19장.
1절부터 6절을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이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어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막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피조 세계를 보면, 자연 세계를 보면 뭔 말은 없어. 여러분 이렇게 하늘에서 스피커폰으로 그냥 확 크게 내가 온 세상을 창조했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해주면 하겠지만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야. 하지만 피조 세계를 통해서 주님은 말을 하고 계시죠. 무엇이 진짜냐? 너희가 보고 깨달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온 세상을 보고 네가 깨달아라. 결론을 내라. 무엇이 진짜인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진짜임을 네가 좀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또 7절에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9장은 우리 영혼의 19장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걸 확대해 놓은 게 몇 장이죠? 우리 119예요. 119. 네, 말씀. 말씀에 대해서 써놓는 게 19편, 119편 이렇게 됩니다. 특별히 119편은 몇 절까지 있죠? 176절까지 있나요? 네. 그거를 이제 읽으라 그러면 어때요? 한 장 읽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이번 주에 특별히 119편 5번씩 읽고 오겠습니다. 이러면 막 교회 옮겨불잖아요. 예, 아무리 말씀을 사랑해도 그건 아니야. 19편으로 하면 안 돼요? 그래, 예, 19편은 짧습니다. 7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곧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네, 그래서 늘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늘 새롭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20편 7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뭐한다? 자랑하리로다. 세상에 있는 무엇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다는 거죠. 22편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너무 힘들어서 외쳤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운명을 하실 때까지 뭘 했다? 말씀을 암송하신 거야. 말씀을. 그래서 이 말씀을 마지막 순간에도 하셨다는 거. 그래서 우리도 늘 우리 입에서 정말 절체절명의 어려운 순간에, 아주 중요한 순간에 우리 입에서 영혼의 말씀이 툭 하고 튀어나와야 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23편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원래 41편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 존재 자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셨다. 광야 가운데 쉴만한 물가로, 사막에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다. 이건 정말 끝내주는 목자시죠. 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오늘은 이거 이야기하려고. 소생. 소생은 다시 새롭게 태어나다 이건데, 어떻게 영혼이 소생되냐에 대해서 제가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의 참된 소생은 이 땅에서 주님으로 충분한 삶을 사는데, 특히 여호와의 집에 그분의 따뜻한 품에 반드시 반드시 되돌아간다는 생각이 우리를 지배했을 때, 이 땅에서 주님으로 충분한 삶을 사는데 늘 마음이 뭐냐면 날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여호와의 집에 내가 영원히 거하겠다는 그 소망을 품고 여호와로 충분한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게 바로 소생케 된다는 거예요. 빼면 안 돼요, 요거를. 그러면 우리도 다윗처럼 여호와의 집에 반드시 돌아간다. 그 날을 고대하며 살아가야 한다. 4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제가 예전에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그 동서남북, 그러니까 해가 이렇게 떠가지고 지는데 그 지형상 이 골짜기는 아예 어둠이거든요. 근데 그 목자가 이렇게 데리고 가죠. 그럼 너무 더우니까 그 골짜기로 내려가는데 그거 어둡고 컴컴한데 누구도 와 있어요? 예? 예, 곰도 와 있고 <laughs> 늑대도 와 있고 맹수들이 와 있겠죠. 눈을 이렇게, 제가 아침에 이렇게 출근할 때 요즘에 입구에 고양이들이 진짜 많아요. 막 쓰레기 사이에 뭔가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고양이가 그렇게 있어. 이마트 사장님이 밥을 주신대. 그래서 고양이가 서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삥 돌아서 오거든요. <laughs> 예, 가지고 놀래는데 그렇게 맹수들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양이 갈 때 얼마나 놀래겠어. 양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싸움도 못하고 확 그냥 늑대가 와서 하면 그냥 죽을 운명이잖아. 근데 누구 때문에? 예, 목자가 옆에 딱 있으니까 감히 맹수가 접근을 못하는 거야. 그럼 우리는 뭐라 그러죠? 늑대한테 우리가 양이면 메롱메롱 <laughs> 이렇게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또 혼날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 목자를 의지하면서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식하시나이다 이렇게 있고요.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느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돌아가리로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